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바울은 지난 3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 어떻게 펼쳐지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그의 모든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교회를 통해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이제 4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그 관점에서 성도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한 말씀으로 그 초점을 옮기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울은 다시 한번 복음을 위해 감옥에 갇힌 자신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상기시키기 위함이었죠. 바울의 부르심은 3장 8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에게 전하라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울은 합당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였던 결과였기에 자신의 그 환난은 낙심할 이유가 아니라 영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너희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에베소 교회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그 부르심은 사도들이 전해준 그 계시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령께서 그들을 하나 되게 또 한 몸이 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됨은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는데 최선의 힘을 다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이 하나됨을 지킬 수 있습니까? 그에 대한 대답을 2절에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됨을 위해 세 가지 자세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자세는 바로 모든 겸손과 온유라는 것이죠. 서로에 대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상대를 존중하고 자신을 낮춰 생각하는 것입니다. 온유는 온화함, 관대함을 가리킵니다. 상대에 대해 부드러운 태도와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서로를 높이고 또 존중하고 부드럽게 대함으로 서로를 용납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됨을 위한 우리의 자세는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은 길게 숨을 쉬며 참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를 용납하는 일에 오래 참고 기다려줄 수 있는 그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이 인내에는 자신에 대한 절제가 언제나 필요합니다. 자신에 대한 절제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기억하며 또 인내와 절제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됨을 위한 우리의 자세여야 한다라고 바울은 설명합니다. 셋째, 하나됨을 위한 우리의 자세는 바로 사랑입니다. 이 모든 일에 사랑을 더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앞서 이야기했던 모든 겸손과 또 온유와 오래 참음의 자세는 언제나 사랑으로 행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의 동기가 사랑이 아니라면 용납과 또 하나됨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서로를 사랑하고 또 용납하는 일은 단순한 선행이나 또 윤리적인 의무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고 또 성령의 요구를 따르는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특별히 이 하나된 교회의 근거를 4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과 관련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 되심과 같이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7절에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선물을 은혜로 주셨으니 이 다양함을 통해 하나됨을 이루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된 교회는 다양한 사역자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된 성도들의 다양한 섬김과 봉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각 사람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분량을 따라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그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할 수 있으며 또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충만해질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됨이 깨어진 공동체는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충만을 담아낼 수 없는 것이죠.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충만을 담아내지 못한다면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교회가 결코 이루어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이었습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의 가정과 또 교회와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서 힘써 지킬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 사랑이 그 근거가 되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킴을 통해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충만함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